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김예슬입니다. 앞으로 아파트에서 맹견을 키울 때 별도로 허가를 받아야 하고 맹견의 수입도 제한됩니다. 맹견이 사람을 무는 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나자 정부가 동물복지 계획을 발표했는데요. 14일 농림축산식품부는 내년부터 도사견, 아메리칸 핏불테리어 등 맹견 소유자들은 보험에 가입해야 하며 또 생산과 판매, 수입업자들도 반드시 동물들을 등록하도록 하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. 아울러 맹견 품종의 수입을 제한하고 공동주택에서 맹견을 기를 때 허가를 받게 하는 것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. 또 동물학대에 대한 처벌도 강화됩니다. 동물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처벌 수위를 높이기로 했습니다. 동물실험 관련 규정도 강화해서 동물실험 윤리위를 강화하고 사육동물을 실험에 썼을 때 처벌 기준도 높아졌습니다. 지금까지 김예슬이었습니다.